안녕하세요. 절대갑튜브의 명품PD 한PD입니다. 자, 다시 달러가 강달러가 돼가지고 환율이 1380원, 거의 1400원대 전 고점에 올라왔어요. 자, 우리 원화가 약해졌다라는 거죠. 자, 원화가 약해진 이유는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자, 우리 경제가 불안하기 때문에, 그리고 대외 정세가 불안하기 때문에. 자, 대외 정세는 뭐예요? 우크라이나 전쟁과 공화당 대선 후보인 트럼프의 당선 가능성이죠. 그죠? 트럼프의 당선 가능성은 우리에게 좀 악재죠. 그죠? 관세도 높아지고, 그리고 우리에게 방위비 부담도 커지고, 그리고 변동성이 커지는 거예요. 변동성이 커지는 거예요. 트럼프가 된다는 건. 자, 거의 미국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트럼프가 거의 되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원인 중에 하나는 제가 이제 여러 자료들을 보니까 지금 미국이 바이든 정부 이후에 미국이 그냥 마약판이 돼버렸어. 그죠? 뭐 그냥 노숙자 마약판이 돼버렸어. 그 LA 같은데, 샌프란시스코 같은데, 거기 사실 뭐, 그 부자들이 사는 동네인데, 자, 그런 거리에도 마약에 걸린 사람들이, 마약에 중독된 사람들이 길거리에 막 돌아다니고, 노숙자들이 막 그 쇼핑센터에 들어와서 마구 약탈을 하고, 그죠? 그렇게 되고 있어요. 그런 환경에서 중산층들의 지지를 받겠어요? 그죠? 어렵겠죠? 그리고 미국의 뭐라 볼까요? 그 컨트리들, 뭐 중부지방이라든지 그 외 도시에서도 마약이 극성을 부리고 있다고 그래. 저는 결국은 이번 선거에서 민주당이 지면은 결국 마약이다. 마약이 판을 치는 세상을 만들었다. 뭐 거기에 대한 심판인가 심판이 아닌가, 뭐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요. 그런 분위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지금 트럼프가 앞서고 있다. 그 덕분에 우리는 환율이 지금 거의 1,400원, 1,380원이 거의 고점이거든요. 1,400원을 넘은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없었던 것 같은데 1,400원까지 올라왔다. 자, 그 원인은 우리 경제의 불안과 트럼프의 당선 가능성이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만큼 위험 자산이 돼버렸다라는 거죠. 위험 자산. 불확실성이 확대되면서 투자자는 위험 자산인 원화 대신 안전자산을 선호한다라는 거죠. 안전자산. 우리 원화가 위험 자산이 돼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달러도 올라가죠. 금값도 올라갔죠. 지금 다음 시간에 이야기하겠지만 지금 금값이 우리 시중에서 살려면 51만 원을 줘야 돼요. 51만 원. 그죠? 우리가 우리 아기 손자들 백일잔치 금 한 돈 사가지고 가려면 51만 원이에요. 그러면 불과 2년 전에 28만 원 주고 샀거든요. 저도 샀어요, 그때. 28만 원 주고 샀는데 그게 51만 원이 됐어요. 그러면 28만 원에 5만 원만 올라가면 56만 원 더블이 되는 거예요. 2년 만에. 여러분들 지금 뭐 비트코인 사고 그럴 때가 아니야. 그죠? 장기적으로는 금을 사가는 것도 괜찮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자, 그 다음에 했던 지금 그래가지고 금과 달러로 돈들이 옮겨가고 있다. 그럼 반대로 어떻게 되겠어요? 주식시장은 죽고 있는 거죠. 그죠? 주식시장은 죽고 있어요. 주식시장에서 돈이 빠져나오겠죠. 아니, 앞으로 트럼프가 되면 주식시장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그리고 미국 주식은 거품이 확 껴 있잖아요. 그죠? 여기서 올라간다고 해도 거품이 낀 거잖아요. 더 먹을 폭이 작잖아요. 그러니까 돈들이 빠져나가지고 안전자산으로 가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원달러 환율이 1,400원을 넘어설 가능성이 있다. 여러분, 우리 원달러 환율이 1,400원이 넘으면은 우리 경제는 커다란 암초를 만나는 거예요. 그죠? 왜냐하면 외국에서 수출하는 원자재 가격이 올라가잖아. 그럼 우리 수출이 감소될 거고, 우리 국내 물가는 또 올라가는 거예요. 그죠? 지금 달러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위엔화도 올라가고 있어요. 위엔화. 우리 원화만 약하고 있는 거야. 근데 우리 경제가 지금 굉장히 취약하잖아요. 그죠? 구경제는 계속해서 쇠퇴하고 있고, 신경제는 성과를 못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한국의 대표 기업인 삼성전자는 외국인들이 30일 연속 매도를 하고 있고, 그죠? 30일 연속. 자, 그래서 제가 삼성전자는 옛날부터 뭐 8만 얼마부터 계속 팔라, 뭐 6만 원대도 반등하면 팔라, 6만 4천 원대도 반등하면 팔아라, 막 그랬죠. 결국 오늘 5만 7천 원대 왔어요. 5만 8천 원도 무너졌다. 삼성전자 또다시 52주 신저가, 그리고 30일째 계속 매도. 자, 삼성전자가 여기서 더 레벨 하락한다는 거는 제가 지난 방송에서 얘기했는데, 그때 전제가 뭐냐면 여기서 더 떨어지려면은 이제 뭐 악재는 많이 나왔지만 앞으로 이제 실적이 안 나온다는 게 또 악재이고, 두 번째로는 기관들이 이제 삼성전자는 힘들겠다. 그죠? 당분간 롱으로 볼 때도 힘들겠다. 긴 기간으로 봐도 기관들의 매도가 나오면 삼성전자는 일단 5만원 초반까지는 주저앉겠다. 자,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여기서 또 기술력을 못 빼주면 삼성전자가 HBM을 못 빼주고 파운드리 반등 못하고 적자폭이 커지면 계속해서 삼성전자는 4만원대도 갈 수 있다. 계속해서 가면 3만원대도 갈 수 있다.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자, 삼성전자 한번 차트 한번 보시죠, 오늘. 자, 오늘 보세요. 차트가 1년짜리 볼까요? 이렇게 떨어지고 있어요. 떨어지는 게 이렇게 서서히 떨어지는 건 괜찮아요. 그건 사이클, 그죠? 반도체 사이클이 좀 안 좋다. 이 불황이다 하면 그렇게 떨어질 수 있는데, 자, 이거 7, 8, 9, 10, 4개월 만에 88,000원에서 57,000원, 거의 3만원이 떨어졌어. 반토막까지는 안 났는데 한 40% 이상 떨어졌어. 이 초대형주가. 그럼 이 사이에 한 100조는 날아갔겠죠? 100조가 날아간 거야. 일반인들의 그 삼성전자 매수가가 7만원대가 넘어요. 그런데 57,000원. 거의 15% 이상 손해봤어. 자, 외국인들이 오늘 보세요. 얼마 팔았나? 490만 주. 어제는 많이 안 팔았는데 다시 매도가 나왔어. 자, 그런데 기관들 매도를 보세요. 기관들이 270만 주를 매도했어요. 이제 기관들도 눈치챈 거야. 아, 삼성전자 힘들겠다 라고 눈치챈 거야. 자, 그리고 차트도 보세요. 차트도 보면, 자, 완전히 흘렀어. 그죠? 여기서 58,000원에서 반등 한번 주고 세게 주고 세게 준 것도 아니죠. 그리고서 여기서 다시 올라갔어야 되는데 못 가니까 바로 실망매. 그죠? 이 차트가 거짓말을 안 해요. 그죠? 이건 뭐 쭉쭉 빠지는 거지. 그죠? 반등 조금 주고 횡보하고 빠지고, 횡보하고 빠지고, 그 다음에 빠지고 반등 주고 또 횡보하고 빠지고. 자, 그거에 계속 반복이 될 가능성이 많다라는 거야. 삼성전자 차트가 완전히 무너졌어. 다 무너졌어 지금. 자, 일단 여기까지 떨어져야 되겠죠. 그죠? 여기까지 떨어져야 dead cat bouncing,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거죠. 그죠? 삼성전자의 위기는 대한민국의 위기고, 대한민국 경제의 위기예요, 지금. 그런 차원에서 삼성전자를 보셔야 돼. 자, 이게 심각한 게 뭐냐면, 외국인들이 오늘도 2,800억 원어치 팔았고, 역대 최장 기록인 30일 연속 순매도를 했고, 자, 기관들도 1,500억 원어치를 팔았어. 자, 기관과 외국인이 쌍포로 매도를 하면 삼성전자는 더 급격하게 떨어질 수 있고요. 그리고 이미 한 65,000원에서 물타기했고, 75,000원대에서 또 물려있고, 개인들이 너무 많이 들고 있다는 걸 외국인과 기관도 알겠죠? 그러면 계속해서 때리겠죠. 자, 그러다가 지금 11월 달에 또 공매도도 가능해. 그죠? 삼성전자 공매도 시기에, 이제 공매도가 가능한 시기에 삼성전자 공매도를 치기 시작하면 삼성전자의 낙폭은 더 커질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큰 주식이 올라가려면 터닝 포인트가 있어야 돼요. 터닝 포인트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파운드리 쪽은 아주 오직하면 전문가들이 파운드리를 포기해야 된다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거야. 이거는 멀리 내다보고 가야 되는 건데, 그 포기한다라는 말은 좀 심한 얘기지만 그런 얘기가 나올 정도면 지금 현재의 기술력으로는 당분간은 힘들다는 거고, 지금 유일하게 기다릴 수 있는 것은 HBM 반도체, 그죠? HBM 반도체 그거밖에 없는데, 그건 내년 초에 가야 뭐가 나온다는 얘기야. 그죠? 내년 초에 가야. 그러니까 지금 한 달 반, 한 달, 두 달 이상 남았잖아. 그죠? 이 두 달 기간 동안에 다 어떻게 버틸 수 있겠냐고. 그죠? 내년 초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는 거니까.
그런 점이 지금 삼성전자의 발목을 잡고 있다. 자, 그 사이에 증권사들은 계속해서 이 목표 주가를 낮추고 있어요. KB증권 8만원, 유진증권 82,000원, 현대차증권 86,000원. 지금 뭐 가격이 5만 몇천 원인데 86,000원 낮추는 게 뭔 의미가 있겠어요. 중요한 거는 낮추고 있다. 자, 중요한 거는 삼성전자가 일반인들이 뭐 말로는 7억 주 정도 물려있다. 위에 물려있다. 그러면 삼성전자는 당분간 힘들다. 그럼 삼성전자의 많은 우리 개인들의 물타기한 자금까지 들어가서 빚 내고 들어가서 많은 자금이 묶여 있다라는 거야. 그죠? 삼성전자에 많은 자금이 물려서 거기서 못 빠져나온다. 개인들이 어려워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죠? 이런 상황에서는 여러분들 집값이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죠? 집값이, 그리고 원화 가치가 떨어지고, 자, 그러면은 일단은 이제 경부 라인 쪽에서 아무래도 집값의 하향세가 급격하게 나타날 수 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절대갑TV의 명품 PD 한PD였습니다.